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인천 강화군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흘째 확진 판정이 이어지고 의심 신고도 계속되면서 살처분 돼지는 만 마리에 가까워졌습니다. 천연기념물 제오백이십일 호 인천 옹진 백령도 연화리 무궁화가 지정 팔 년 만에 천연기념물 해제 위기에 몰렸습니다. 문화재청이 태풍에 고사했다는 이유로 국가지정문화재 자격을 박탈한 겁니다. 만성 재정난에 허덕이는 인천시가 십 년 중장기 부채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시는 이공삼공 미래이음 재정 분야 발표에서 부채율 십 퍼센트 유지와 잠재부채를 일조 원대 미만으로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를 대표하는 브랜드인 세계 속의 경기도가 부르기 어렵고 시대적 흐름을 맞지 않다는 이유로 바뀔 전망입니다. 도브랜드가 변경되는 건 십삼 년여 만입니다. 경찰이 화성 연쇄살인 육 차 사건 직후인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수원에서 발생한 여고생 살인 사건도 용의자 이모 씨가 저질렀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재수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경기도가 기존 택시와 달리 규제를 받지 않는 보급형 택시가 늘자 제도 개선에 나섰습니다. 기존 택시와 동일한 요금을 받지만 사업구역에 제한을 받지 않는 등 교란 행위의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
환경과 관광, 문화가 공존하는 스포츠 축제 제칠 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가 십일월 삼일 아침 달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선착순 삼천 명, 아라뱃길의 아름다운 수변 공간을 바라보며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제칠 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에 달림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